안녕하세요, 여러분. 올해 74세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정은입니다. 저는 평생 병원에서 어르신들과 건강 이야기를 나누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지난 봄 가족 안에서 들려온 작은 한마디가 제 삶을 다시 돌아보게 만들었습니다.
엄마, 나 요즘 왜 이렇게 잠이 안 와?
이 말을 한 사람은 제 딸 올해 52입니다. 직장도 있고 아이들도 키우는 지극히 평범한 중년 여성입니다. 하지만 몇 달 전부터 밤마다 뒤척이고 새벽에 깨는 일이 잦아졌다고 하더군요. 저는 처음엔 스트레스 때문인가 싶었습니다. 갱년기라고 하기엔 좀 이른 나이 아닌가. 고개를 갸우뚱했죠. 그런데 딸의 얼굴을 보니 피곤함이 그대로 드러나 있었습니다.
엄마, 자려고 누우면 온몸이 후끈해. 1시간 넘게 뒤척이다가 겨우 잠이 드는데 새벽엔 꼭 깨. 그리고는 다시 잠이 안 와.
이야기를 듣는 순간 수십 년간 진료실에서 들었던 수많은 어르신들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박사님, 자는 것보다 깨있는 시간이 많아요. 새벽 3시면 꼭 깨서 앉아 있어요. 다시 자려 해도 눈이 말똥말똥해요.
제 딸이 지금 바로 그 길목에 서 있는 거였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조심스럽게 한 가지를 권해봤습니다. 지연아, 오늘 저녁에 상추 좀 먹어볼래? 그리고 그날 상추를 데워 우린 물을 잠들기 30분 전에 건넸습니다. 딸은 망설이다가 마시더군요.
엄마, 이게 뭐 특별한 거야? 하면서요.
그런데 다음날 아침 딸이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제는 좀 다르더라. 평소보다 잠이 빨리 왔어.
그날 이후 딸은 매일 밤 상추 우린 물을 마셨고 일주일쯤 지나자 표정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요즘은 좀 덜 피곤해. 하루가 길어졌어. 이상하게 기운이 나.
여러분, 저는 의사이지만 그보다 먼저 엄마입니다. 딸이 활기를 되찾는 걸 보면서 비로소 잠이 얼마나 큰 역할을 하는지 다시금 느꼈습니다. 오늘 저는 그 이야기를 여러분께 드리려 합니다. 이 영상은 단지 상추가 좋다 나쁘다 그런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 우리 어르신들의 자녀, 며느리, 딸들이 겪고 있는 일상의 고단함, 그리고 그걸 이겨내는 작은 열쇠, 그 이야기입니다. 영상 끝까지 꼭 함께 해주세요. 정말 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딸도 불면증 있어요. 나도 그런 경험 있어요. 이야기 나눠주시면 제가 정성껏 읽고 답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딸 지연이의 밤을 바꾼 상추 한 잔의 힘, 의사이자 엄마로서 차근차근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밤에 자주 깨진 않으신가요?
딱 새벽 3시에 눈이 떠져요. 화장실 가고 나면 잠이 안 와요. 하루 종일 멍하고 기운이 없어요.
제가 상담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이야기들입니다. 특히 60대 후반부터 잠이 얕아지고 한번 깨면 다시 잠들기 어렵다는 말씀이 많습니다. 처음엔 다들 나이 탓이지요 하시지만 사실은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어도 숙면을 필요로 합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좋은 잠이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몸과 뇌의 회복 시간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기억력도 떨어지고 혈압도 쉽게 오르며 면역력까지 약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기운이 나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피곤하다. 몸이 무거워서 움직이기 싫다. 이런 말씀이 자주 나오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식사 직후의 습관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저녁 드시고 나서 무엇을 하시나요? 혹시 식후 바로 TV를 보거나 의자에 기대 앉아서 꾸벅꾸벅 졸진 않으세요? 혹은 이제 먹었으니 산책이나 좀 해야겠다 하시며 갑자기 바깥으로 나가진 않으셨나요? 또는 소화된다고 해서 따뜻한 커피 한 잔 드시진 않으셨는지요? 이런 행동들이 여러분의 수면을 방해하고 있다는 걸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십니다. 식사 후의 행동이 밤잠에 영향을 준다는 건 이미 여러 연구로도 밝혀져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식사 후 하면 안 되는 5가지 행동을 차근차근 알려드릴 겁니다. 이 5가지만 피해 주셔도 잠드는 시간이 훨씬 짧아지고 새벽에 깨는 횟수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상추 한 잔이 더해지면 기적 같은 변화가 찾아옵니다. 물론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정확한 방법, 정확한 타이밍을 알 수 있습니다. 자다가 이유 없이 벌떡 깬 적, 침대에 누워도 1시간 넘게 뒤척인 적, 낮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은 느낌. 만약 하나라도 그래, 그랬어 하고 고개 끄덕이셨다면 오늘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여러분을 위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식사 후 소파에 기대거나 눕는 습관 혹시 있으신가요? 밥만 먹고 나면 피곤해서 그냥 자리에 누워버려요. 이런 말씀을 자주 들었습니다. 그런데 식사 후 바로 눕는 습관은 생각보다 우리 몸에 큰 영향을 줍니다.
가장 먼저 위산이 식도로 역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위식도 역류증이라고 합니다. 말이 어렵지만 쉽게 말하면 속이 쓰리고 목이 따갑고 가슴이 답답해지는 증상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식도 괄약근의 힘이 약해져서 이 증상이 더 쉽게 나타납니다. 한번 생기면 자주 반복되고 심한 경우 기침, 목 이물감, 목소리 변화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식후 바로 눕게 되면 위장에서 음식물이 천천히 움직이게 됩니다. 즉 소화가 느려지고 더부룩함이 계속 남아있게 됩니다. 이런 상태에서 잠자리에 들면 속이 불편해서 깊은 잠에 들지 못하게 되죠. 제가 잊을 수 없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이정래 어르신, 올해 78세. 서울 동작구에 사시고 혼자 지내시는 분입니다. 이 어르신은 저녁만 먹고 나면 늘 소파에 반쯤 누운 자세로 TV를 보셨습니다.
밥 먹으면 움직이기 싫고 그냥 기대어 있으니까 편해요.
라고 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가슴이 자주 쓰리고 목이 타는 듯한 느낌이 계속되더랍니다. 밤에 잠이 들려고 하면 속이 울렁거리고 기침도 자주 나왔다고 하셨어요. 검사해보니 경미한 역류성 식도염과 만성 수면장애가 함께 있었던 겁니다. 무엇보다 식사 후 바로 눕는 습관이 문제였던 겁니다. 제가 어르신께 권해드렸던 건 식사 후 30분 이상은 절대 눕지 말기, 그리고 한 가지 더, 잠자리에 들기 전엔 따뜻한 상추 우린 물을 한 잔 마시자는 것이었습니다. 어르신, 식사 후엔 등을 바르게 세우고 가볍게 움직여주세요. 그 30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한 달쯤 지나자 어르신께서 웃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즘은 밤에 기침도 안 나고 잠도 푹 자요. 소파에 안 눕는 게 이렇게 중요한 줄 몰랐어요.
맞습니다. 식후 30분. 이 짧은 시간만 지켜도 우리 몸은 분명한 변화를 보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에 가장 큰 도움을 준 것이 바로 상추 우린 물이었습니다. 식후에 속이 더부룩하고 머리가 무거울 때 그대로 누우면 밤새 뒤척이기 쉬워집니다. 이럴 땐 몸에 괜찮다는 신호를 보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그 신호를 자연스럽게 주는 방법으로 상추 우린 물을 가장 먼저 권해드립니다. 상추에는 락투카리움이라는 천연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뇌의 흥분을 가라앉히고 신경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불면이 잦은 어르신들, 갱년기 이후 수면에 민감한 여성분들께 큰 효과가 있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추 6, 8장을 깨끗이 씻고 물 600ml에 넣어 10분 정도 은은하게 끓여주세요. 체에 걸러서 따뜻하게 마시면 됩니다.
식사 후 30분 혹은 잠자기 1시간 전 천천히 한 잔 드시는 것만으로 몸의 긴장이 사르르 풀리는 걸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 진하게 끓이지 마시고 쌉싸름하면서도 부드러운 맛을 그대로 느껴보세요. 소금 한 꼬집이나 식초 한 방울을 넣어도 좋습니다. 특별한 약이 아니더라도 매일 밤 같은 시간 같은 습관으로 몸은 다시 잠의 리듬을 회복하게 됩니다. 예전처럼 새벽마다 눈 뜨는 일이 줄고 깊은 잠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상추물이 복잡한 수면 문제를 자연스럽게 완화시켜 줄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밥 먹고 마시는 커피가 제일 맛있다. 이런 말 들어보셨지요? 특히 저녁 식사 후 따뜻한 믹스커피 한 잔 달달하게 마시는 분들 많으십니다. 그런데 이 한 잔이 밤잠을 방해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커피에는 카페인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카페인은 각성 물질입니다. 뇌를 깨우고 졸음을 쫓는 역할을 하지요. 문제는 이 카페인의 효과가 생각보다 오래 간다는 겁니다. 보통 섭취 후 6시간까지 우리 몸에서 활발히 작용합니다. 심한 경우 8시간 이상 지속되기도 하죠. 그 말은 곧 저녁 7시에 커피를 마셨다면 새벽 한두 시까지도 몸은 여전히 각성 상태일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들에게는 이 효과가 더 오래 갑니다. 나이가 들면 간 기능이 조금씩 느려지면서 카페인 대사 속도가 줄어들기 때문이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카페인은 수면의 깊이를 얕게 만듭니다. 즉 잠이 들어도 얕은 잠에 머무르게 되고 조금만 자극에도 쉽게 깨어납니다. 제가 예전에 진료했던 박순기 어르신 74세 남성입니다. 은평구에서 아내분과 함께 조용히 살고 계셨습니다. 이 어르신의 고민은 잠이 들었는데 계속 깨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새벽 2시, 3시에 눈이 떠지면 다시 잠을 못 이룬다고 하셨어요. 생활 습관을 여쭤보니 저녁 식사 후 늘 믹스커피 한 잔을 드신다고 하더군요.
식후엔 당기는 걸 어쩌겠어요. 아내도 같이 마시는데.
하시며 웃으셨죠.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그 커피 때문에 새벽에 깨시는 걸지도 몰라요. 한번 2주만 안 드셔보세요. 처음엔 망설이셨지만 아내분께서 함께 커피를 끊어주시면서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 시간엔 꼭 커피가 있어야지 하며 매일 드시고 계신가요? 지금 이 이야기 들으시고 조금이라도 나도 해볼까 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지금까지는 방해되는 습관 이야기였고요. 이제부터는 몸을 진짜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립니다. 특히 다음에 소개할 내용은 잠들기 전 단 3분만 투자해도 몸이 달라지는 비법입니다. 그 3분은 바로 조용한 공간에서 따뜻한 상추 우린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는 시간입니다. 저는 그 방법을 박순기 어르신께도 권해드렸습니다. 3주 후 진료실에서 어르신이 제 손을 꼭 잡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밤에 한 번도 안 깼어요. 아침까지 푹 자니까 낮에도 눈이 말똥말똥해요.
그 이후로 이 어르신 부부는 식후 커피 대신 상추 우린 물을 함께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이젠 커피보다 그게 더 좋더라고요.
하셨죠. 식사 후 커피, 특히 오후 5시 이후엔 꼭 피하셔야 합니다. 대신 상추차, 보리차, 카페인 없는 따뜻한 물을 드셔보세요. 밤이 달라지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식사 후에 소화 좀 시키자며 걷거나 움직이는 경우 많으시죠? 물론 가벼운 산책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식사 직후 격하게 움직이거나 바로 활동을 시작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면 식사하자마자 마당을 쓸거나 바로 밖으로 나가서 장을 보거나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심지어 운동을 하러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행동들은 우리 몸의 소화작용을 방해합니다. 왜 그럴까요? 식사를 하면 우리 몸은 혈액을 위와 장으로 보내 소화에 집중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순간 격한 활동을 하게 되면 혈액이 근육과 심장 쪽으로 분산됩니다. 결과적으로 위장으로 가야 할 혈액이 줄어들고 소화가 느려지거나 불편해지기 쉬운 겁니다. 또한 활동 중에 복부 압력이 올라가면 속쓰림이나 트림, 더부룩함, 심하면 어지러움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분 중에 김현도 어르신, 올해 76세, 경기도 파주에서 소일 삼아 작은 텃밭을 가꾸며 활발히 지내시는 분이었습니다. 이 어르신은 늘 저녁을 드시고 나면 소화시킬 겸 텃밭에 나가 김을 메고 물을 주고 몸을 바쁘게 움직이셨습니다. 그런데 작년 여름부터 식사 후마다 속이 더부룩하고 가슴이 먹먹하다는 증상을 자주 느끼셨다고 합니다. 한 번은 가슴에 통증까지 느껴 혹시 심장 문제인가 싶어 병원을 찾으셨고 다행히 큰 이상은 없었지만 위장에 무리가 쌓인 상태였죠. 제가 식후 행동을 여쭤보니 바로바로 움직이는 습관이 원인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식사 후 30분은 그냥 의자에 편하게 앉아 계세요. 움직이지 않아도 소화는 몸이 스스로 합니다. 라고 조언드렸습니다. 그 후 어르신은 식후에는 작은 라디오를 틀고 잠시 책을 읽거나 마당 벤치에 앉아 계시는 시간을 습관처럼 들이셨습니다. 몇 주 뒤에 찾아오셔서 말씀하셨죠.
요즘은 밥 먹고 나면 몸이 훨씬 편해요. 밤에 속 불편한 것도 없어졌고 잠도 잘 와요.
여러분, 식후 움직임은 가볍게 천천히 늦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화가 잘 되어야 밤잠도 편안하게 오게 마련입니다. 특히 70대 이후엔 몸의 회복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사소한 자극에도 쉽게 탈이 납니다. 식사 후엔 움직이지 말고 잠시 쉬어가시는 습관, 오늘부터 함께 시작해보세요. 다음은 식사하고 나서 TV를 켜시거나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는 게 이젠 너무나 익숙한 일상이 되었죠. 드라마 보면서 소화시켜야지. 뉴스 좀 보고 있어야 잠이 오지. 이런 말씀들 상담실에서 수도 없이 듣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밤잠을 빼앗는 가장 큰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우리의 눈은 빛에 아주 민감합니다. 스마트폰, TV, 태블릿 같은 전자기기에서는 블루라이트라고 불리는 강한 파란 빛이 나옵니다. 이 빛은 뇌를 낮처럼 착각하게 만듭니다. 특히 밤 시간에 이 빛을 보면 우리 몸은 지금은 낮이구나 하고 느끼고 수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 호르몬을 덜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 결과 잠드는 시간이 늦어지고 수면의 질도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제가 기억하는 분 중에 노경자 어르신 올해 75세, 딸 부부와 함께 살고 계시던 분입니다. 이 어르신의 습관은 저녁 드시고 나면 자기 방에 들어가 스마트폰으로 유튜브를 한두 시간씩 보시는 거였어요. 처음엔 별 문제가 없었는데 점점 잠이 오지 않고 새벽에 한두 번씩 깬다고 하셨죠. 딸이
엄마, 너무 늦게까지 화면 보지 마세요. 눈도 피로하고 잠도 안 와요.
라고 권했지만 심심한데 뭐라도 봐야지 하시며 고집을 피우셨답니다. 그런데 점점 눈이 피로하고 자고 나도 개운하지 않아서 결국 상담을 오셨습니다. 제가 어르신께 블루라이트와 수면 호르몬 이야기를 쉽게 풀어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실천 방법을 권했죠. 식사 후엔 화면 대신 창문 열고 바람을 쐬거나 라디오를 들으세요. 아니면 10분 정도 가벼운 스트레칭도 좋습니다. 또 스마트폰을 꼭 봐야 한다면 블루라이트 차단 모드를 켜고 화면 밝기를 최소로 낮추는 것도 필수라고 알려드렸죠. 그 후 어르신은 식사 후 1시간은 전자기기에서 멀어지는 습관을 들이셨고 잠자리 들기 전엔 조용한 음악을 듣거나 간단한 글을 필사하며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몇 주 지나지 않아 잠드는 시간이 빨라졌고 눈도 덜 피곤하다고 하셨어요. 여러분, 화면은 우리 뇌를 자극합니다. 잠을 부르는 게 아니라 잠을 도망가게 만들죠. 특히 식사 직후 소화에 집중해야 할 시간에 뇌를 깨우는 행동은 몸과 마음 모두를 피로하게 만듭니다. 오늘부터 저녁 식사 후 화면 대신 휴식을 선택해 보세요. 그게 진짜 몸을 쉬게 하는 첫걸음입니다. 여러분, 나는 물은 잘 안 마셔요. 국 먹었으니까 괜찮죠. 이런 말씀 어르신들께 자주 듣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습관이 우리 몸에 생각보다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특히 식사 후에 전혀 물을 마시지 않거나 하루 동안 수분 섭취가 부족하면 소화 기능과 전반적인 대사에 크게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식사 후에는 섭취한 음식이 위와 장을 거쳐 잘게 분해되고 흡수되는 과정이 시작됩니다. 이때 너무 많은 물을 벌컥벌컥 마시면 위산을 묽게 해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량의 미지근한 물을 식사 직후 또는 15분에서 30분 후에 마시는 것은 오히려 장의 움직임을 도와 소화를 촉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노년기엔 갈증을 느끼는 능력도 자연스럽게 줄어들기 때문에 스스로 목마름을 느끼지 않아도 체내 수분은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진료했던 조성문 어르신, 올해 79세, 충남 예산에서 농사 지으시다 지금은 은퇴 후 조용히 지내십니다. 이 어르신은 물은 거의 안 드시는 편이셨어요. 국이나 찌개에 다 들어있으니 굳이 따로 마실 필요 없죠. 라고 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소화가 더디고 어지럽고 소변이 적고 색도 진하다는 불편함을 호소하셨습니다.
검사 결과 가벼운 탈수와 위장 기능 저하가 함께 나타난 상태였죠. 제가 어르신께 한 가지 습관만 바꿔보시라고 권했습니다. 식사 후에 너무 많은 물 말고 작은 컵으로 한 잔 정도만 미지근하게 마셔보세요. 밥 먹고 바로 마셔도 괜찮지만 더 편하시다면 식후 15분쯤에 천천히 드셔도 좋습니다. 이후 어르신은 아침, 점심, 저녁 식사 후 소량의 물 한 잔을 규칙적으로 드시는 생활을 시작하셨습니다. 그 결과 속이 편해지고 배변도 원활해졌으며 무기력했던 오후 시간도 한결 가벼워졌다고 하셨어요. 오늘 저녁 식사 후 따뜻한 물 한 잔으로 몸을 보살펴 주세요. 식사 후 입가심 삼아 과일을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 우리 어르신들께는 밥 먹고 사과나 바나나 한 개 정도는 괜찮지 않나요? 이런 질문을 자주 받습니다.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놓치기 쉬운 함정이 있습니다. 과일은 당분이 많고 소화 속도가 빠릅니다. 그런데 식사를 막 마친 상태는 위 속이 이미 가득한 상황입니다. 이때 과일을 바로 먹게 되면 소화되지 못한 당분이 속에서 발효되기 쉽습니다. 이로 인해 속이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차고 더 심하면 설사나 복통까지 생기는 분들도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에 오신 74세 이정란 어르신은 밥 먹고 꼭 배를 먹어야 입이 개운해요 하시면서 매 끼니 과일을 드셨는데 한동안 속이 자주 불편하고 트림이 잦아져서 병원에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괜찮았지만 식후 과일 섭취 습관을 줄이고 나서 속이 훨씬 편해졌다고 하셨죠. 과일은 공복에 드시는 것이 영양 흡수에도 더 좋고 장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특히 당뇨나 혈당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식후 1시간 정도 지난 뒤 소량씩 나눠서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그리고 어떤 과일이든 한 번에 과하게 먹는 건 좋지 않습니다. 몸에 좋은 것도 때를 놓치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이처럼 식사 후에 작은 습관 하나가 속을 불편하게 만들고 밤잠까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커피, 과일, 격한 움직임, 전자기기, 과한 수분 섭취까지 이 5가지 행동은 모두 우리 몸이 쉬어야 할 시간에 방해가 되는 요소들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몸과 마음이 조용히 이완되도록 돕는 습관은 무엇일까요? 바로 여러분께 이미 소개해드린 상추 우린 물입니다. 잠을 부드럽게 유도해주는 효과는 이미 잘 알고 계시죠. 하지만 그 외에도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중요한 효능이 두 가지 더 있습니다.
첫째는 혈압 안정화입니다. 상추에 들어있는 칼륨 성분은 혈관을 부드럽게 하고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이 갑자기 오르는 걸 막아주는 작용을 합니다. 식사 후 상추 우린 물 한 잔이 몸의 긴장을 풀고 심장의 부담을 덜어주는 역할을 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부종 완화 효과입니다. 상추는 자연스러운 이뇨 작용을 유도합니다. 즉 몸 안에 불필요하게 쌓인 수분을 부드럽게 밖으로 내보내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손발이 잘 붓거나 밤에 다리가 무겁고 저릿한 분들, 자다가 화장실에 자주 깨시는 분들께도 상추 우린 물을 권해드립니다. 이 세 가지 효과, 수면, 혈압, 부종 완화 모두 따로가 아니라 하나의 습관으로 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매일 밤 같은 시간, 같은 방식으로 따뜻한 한 잔을 마시는 것. 그것이 몸의 리듬을 되찾는 가장 쉽고도 확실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오늘 함께 알아본 식사 후 피해야 할 5가지 행동 기억하고 계시지요? 식후 바로 눕기, 식후 커피 마시기, 식후 격하게 움직이기, 식후 스마트폰 TV 보기, 식후 과도한 수분 또는 과일 섭취. 이 5가지만 피하셔도 속은 훨씬 편해지고 밤잠도 깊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딱 한 가지 좋은 습관을 더해보세요. 바로 상추 우린 물입니다. 하루의 마지막 시간, 잠들기 전 따뜻한 물 한 잔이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혀줍니다. 특별한 약도 복잡한 방법도 아닙니다. 그저 상추 몇 장, 그리고 여러분의 하루 10분이면 충분합니다. 수면은 곧 회복입니다. 회복이 있어야 다음날 아침이 가볍습니다. 저는 이 상추 한 잔의 힘으로 제 딸의 얼굴에서 미소를 되찾았고 수많은 어르신들의 밤을 조금 더 평안하게 지켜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젠 여러분 차례입니다. 오늘 저녁부터 따뜻한 한 잔으로 하루를 마무리해 보세요. 그리고 혹시 변화를 느끼셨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상추물 마시고 처음으로 깊이 잤어요. 저녁 습관 바꾸니 정말 속이 편하네요. 이런 이야기들 저는 정말 귀하게 듣고 꼭 답변 드릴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잠이 바뀌면 여러분의 하루도 달라집니다. 오늘도 건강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